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술 반입을 지시하는 정황이 담긴 녹취를 확보한 걸로 저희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의혹의 당사자인 박상용 검사는 답을 정해놓고 수사하고 있다며 반발했습니다. 전연남 기자입니다.
서울고검 인권침해점검 TF는 최근 지난 2023년 5월 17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직원과 면담한 녹취를 확보했습니다. 해당 날짜는 수원지검에 술이 반입됐고 진술 회유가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시기입니다. 녹취에서 김 전 회장은 오늘이 디데이인데 온전한 정신으로는 못하겠다며 술과 담배가 필요하다. 변호사 통해서 소주 한 잔 해야 된다고 검사한테 전하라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직원 박모 씨는 저녁 6시 34분 수원지검 앞 편의점에서 소주와 생수를 각각 3병씩 샀고 3분 뒤 소주 한 병을 더 구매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소주의 한 병 용량은 360ml, 생수는 500ml이기 때문에 소주 3병을 생수병에 나눠 넣은 뒤 공간이 남자 추가로 한 병을 더 구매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당시 수사검사였던 박상영 검사는 최근 두 차례에 걸쳐 TF에 낸 두 의견서들을 통해 술을 반입한 사실은 전혀 없으며 진술 회유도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 검사는 또 직원 박 씨가 청사에 출입한 내역이 없기 때문에 술을 구매했다고 하더라도 검찰청 내에 반입했다는 증거는 없다고 강변했습니다. 또 교도관과 수사관 등의 눈을 피해 검사실 안에 외부 음식을 비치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점 등을 들며 답을 정해놓은 수사라고 반발했습니다. SBS 전연남입니다.
근데 SBS에게 감사한 마음을 또 전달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수원지검 연어술파티 의혹.
아, 맞아.
쌍방울이 이재명을 위해 북한에 대신 돈을 보냈다는 허위 진술을 받아내기 위해서 이재명을 허위 진술을 통해서 감옥에 쳐넣기 위해서 회유와 협박이 있었던 것 아니겠느냐.
네. 맞아요.
일명 연어술파티 의혹.
예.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 사건을 서울고검 인권침해점검 TF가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다 알 거야. 연어술 파티가 있었다고 특정됐던 2023년 5월 17일 바로 그날 김성태하고 쌍방울 직원이 나눈 대화가 녹취가 돼 있는 것을 법무부가 확보했다라는 거 우리가 막 다뤘잖아.
음. 예. 어. 맞아요. 예.
근데 이거를 이제 SBS가 단독 보도를 했더라고. 이번에 어제 했더라고.
오. 네.
그래서 이때다 싶어갖고 한번 또 불 지피려고 또 한번 또 중요하니까.
아니, 중요해요. 좋아요, 좋아요. 중요하죠, 이거는.
자, 김성태하고 쌍방울 직원이 접견 때 둘이 나눈 대화를 녹음을 했는데 그 녹취를 법무부가 확보를 했고 그 녹취를 이번 서울고검이 또 확보를 한 거예요.
어. 예. 네. 네.
그거를 이번에 SBS가 보도했는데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내용이 디테일해집니다. 김성태가 쌍방울 직원에게 오늘이 디데이다.
그렇지.
야, 이거 온전한 정신으로는 못하겠다. 술이랑 담배가 좀 필요한데 페트병에다가 술을 담아서 준비해라.
오.
그리고 변호사 통해서 검사한테 말하면 된다.
와.
그리고 나서 실제로 이 이야기를 들은 직원이 저녁 6시 34분 수원지검 앞 편의점에서
어. 어.
어, 맞아.
어.
소주와 생수 각각 3병씩 사고 그리고 3분 뒤에
어.
맞아.
소주 한 병을 또 삽니다. 왜냐면 이게 양을 맞춰야 되니까.
어.
예, 맞아, 맞아.
페트병에 맞춰서.
페트가리.
네.
예, 그렇게 산 것까지 연결 깔끔.
어. 아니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솔직히.
아. 아니 뭐 이 이상 뭐가 필요해?
깔끔. 아니 솔직히 아니 이게 내가 이따 더 할 얘기 있는데 이 끝났잖아. 더 이상 뭐가 필요해?
네.
이거는 전언도 아니고 증언도 아니고 녹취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 이 녹취 내용에 딱 맞는 행위가 또 있었잖아.
맞아요.
그렇지. 맞지?
예.
끝난 거거든 사실.
끝났죠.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국정감사장에서 다루어졌었어 이게.
맞아요. 네.
근데 그 정말 나를 분노케 하는 그 박상용이 아예 처음 듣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맞아.
그거 다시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
또 김성태 씨도 술은 페트병에 담아 준비해라. 변호사를 통해 검사에게 이야기하면 된다라는 취지의 녹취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때 이 검사는 박상용 검사, 담당 검사겠죠? 김성태 씨가 그러니까 이 위증한
그 녹취가 확인되신 겁니까?
확인됐다.
아니, 확인되신 겁니까?
걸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보도가 있잖아요.
확인되신 게 있어야
됐다고?
저 묻지 마시고 맞냐 안 맞냐만 답변하시면 되죠.
대답을 드리지. 아니
왜 이렇게 오만합니까?
있지도 않은 발언에 검사가 누군지 어떻게 압니까 제가?
아니 없으면 없다고 하시면 되죠. 그리고
증인은 예, 아니요만 하시면 되지.
아니 답변을 하시면 되지 저한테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거가 뭐냐 이렇게 되묻는 게 아닙니다.
아니 질문을 제가
확인됐어.
아니 그러니까 답변을 하시라고요.
질문을 다시 해주십시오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외부 음식이 반입, 아까 교도관이 외부 음식 반입된 적 있고, 저기요 제가 질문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는 얘기를 안 하네. 위증이 될까 봐요.
김성태 씨가 회사 직원에게 김성태 접견 녹취록이 있습니다. 술은 페트병에 담아 준비하라. 변호사를 통해 검사에게 말하면 된다라는 취지로 지시를 해요. 그럼 이 지시에 대해서 그 검사가 본인을 지칭하는 검사냐라고 질문 드렸는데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봅니까?
전혀 뭐 처음 듣는 얘기고요.
아니면 아니라고 하면 되죠.
전혀 뭐 사실 무근인 얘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죠?
아이고.
와, 저때 이제 그 법무부에서 확보했다는 보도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걸 근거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말 떠듬떠듬하네.
예.
근데 여기 이제 서울고검에서 확인이 끝나버렸어요.
네. 그렇죠.
확인이 딱 끝났잖아요. 그러자 박상용이가 이제 자신의 의견서를 제출을 하는데 그 내용 잠깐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십시오.
네네.
술 반입이나 진술 회유는 전혀 없었다. 직원, 그 쌍방울 직원 박목 씨의 청사 출입 내역이 없다. 검찰청에 술이 반입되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건 뭔 얘기야?
답을 정해놓은 수사다. 이런 의견서를 또 제출했습니다.
자, 여기서 봐봐요.
이게 직원 박모 씨의 청사 출입 내역이 없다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요걸로 얘가 자꾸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요렇게 빠져나갈까봐 저 술 파티에 참여를 했던 그 조경식 부회장이라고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그분이 이미 언론 인터뷰에서 다 얘기를 했어요.
예.
그거 한 대목만 소개해 주십시오.
서울고검 감찰팀이 반드시 1층 로비 출입구 말고 지하 통로 이용해서 들어가는 출입구 쪽에 출입 내역을 확보를 해야 된다.
그렇지.
교도관이 분명히 신원카드를 찍었기 때문에 이거 전자기록 남아있을 거다.
아, 그러니까 얘는 알 거 아니에요. 박상용이는 청사 출입구로 가지 않았다는 걸 알잖아. 그러니까 저 얘기만 하는 거야.
그렇지.
빠져나가려고.
빠져나가는 거야.
예.
왜냐 그거 봐봐요. 없어. 왜냐 글로 안 들어갔으니까.
그렇죠.
다른 우회로로 들어갔잖아.
예.
아, 이거 언제까지 쟤를 지켜만 봐야 됩니까, 진짜. 아니 그 코뿔소님 이거는 좀 해주세요. 아, 이거 진짜 해주셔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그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지만 검찰한테 수사권을 아예 주면 안 돼요. 예? 제 수사 권한도 다 뺐고 보안수사 요청권도 다 뺐고 왜 우리 삼권 분립하는지 아세요? 경찰을 견제해야 돼서 검찰 어쩌고 얘기하잖아요. 이권은 견제가 안 돼요. 그래서 삼권 분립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법안을 냈잖아요.
네. 네.
그 보안 수사권은 다 국민권익위로 보내버리자.
네.
경찰, 검찰, 권익위 서로 막 쑤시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지 이것들이 딴 생각을 못 한단 말이에요. 야, 여지를 두고 요것 조금 남길까 말까?
그렇지.
그러다가 되치기 당하는 거예요.
아.
죽일 때는 확실히 죽여야지.
네.
얘 어떻게 할 거냐고.
아. 아니 그 박상용이를 저는 작은 얘기를 했는데 큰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아, 예.
아, 그게 다 그게 상징이에요, 저게.
예, 큰 이야기를
예.
쟤만 저러는 게 아니에요.
하신 거예요.
엄희준이 와가지고 이러고 앉아 있잖아요.
엄희준이 와.
국감장에 와서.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박모식이 관봉권 검사에 있잖아요. 이러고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게 왜 나오겠냐. 검찰들 속에 있는 내면의 우리가 왕이다. 우린 평생 권력. 그다음에 이재명 정부는 5년짜리 권력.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
맞아야 정신 차린다니까요.
아니 근데 뭐 검사들의 그런 오만한 인식 저도 뭐
네.
네.
다 인정하는 부분인데 결국 이 박상용 검사를 언제까지 이렇게 지금 우리 MC님 말씀대로 이걸 지켜봐야
아.
예.
되느냐. 그러니까 빠르게 정말 뭐 사법 처리도 하고 국회가 할 수 있는 탄핵도 하고 뭐든지 좀 할 수 있는 수단을 다 해서
예. 예.
네.
이건 또 휴먼 에러는 또 분명해 보이잖아요. 요 사건에 한해서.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빠르게 좀 정리가 돼야 국민들도 스트레스를 정말 덜 받으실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진짜 정리해야 되거든.
예.
다 나왔잖아요.
제 아내가
진짜 다 나왔거든.
어쨌든 다 나왔잖아요.
신인규 변호사가 제일 나이스하다고 항상 얘기를. 최욱 앵커님 다음에.
<laughs> 아니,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제 얘기는 안 해주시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제 얘기 잘 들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아, 관련 보도를 해주신 SBS에게 정말 고마운 마음을 표합니다.
네.
이 녹취가 의미 있다고 보신다면 좋아요로 알려주세요.